안녕하세요. 정년이에서 홍주란 역을 맡았던 배우 우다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끝나고 저는 여행을 한번 갔다 오고 방영 전까지는 카페에서 알바를 했어요. 카페 단골 손님들이 저 나오는 걸 보고 찾으셨다고 <laughs> 얘기를 들어가지고 기분도 좋고 그랬던 기억입니다. 어제 되게 보는데 정말 제 국극단 생활이 막을 내린 것처럼 뭔가 씁쓸한 감정이 들더라고요. 아쉽기도 한데 저희가 그렇게 긴 시간 공을 들인 만큼 작품이 또 아름답게 <laughs> 나와서 저는 많이 많이 돌려보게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배우들끼리도 이제 다들 여자들이니까 스스럼 없이 편하게 지내고 또 언니들이 저가 막내니까 또 편하게 대해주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되게 좋은 <laughs> 관계 유지하면서 잘 지낼 수 있었던 것 같고 방영하고 나서 분위기도 되게 어쨌든 반응들이 좋았고 되게 재밌는 반응도 많았고 해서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저는 이제 다르게 기억에 남은 게 저 주란이 역할이 나중에 배신을 할 거다 이런 반응들이 있었어요. 뭔가 꿍꿍이가 있는 것 같다라는 그런 반응들이 있었어서 조금 억울하기도 하고 뭔가 해명을 <laughs> 하고 싶었던 그런 반응이 기억에 남습니다. 대본 말고도 이제 요구하셨던 게 남원산성 노래를 유튜브에서 듣고 한번 준비를 해와라 라는 거였는데 저는 뭐 소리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들리는 대로 준비를 해갔는데 감독님이 이건 소리도 아니고 노래도 아니고 되게 특이하다라고 <laughs> 하셔서 아, 마음에 안 드셨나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불러주셔가지고 되게 기뻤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그게 궁금해서 여쭤봤었는데 그냥 너한테서 주란이가 보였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문장으로 쓸 수 있는 이유들이 있는 게 아니라 딱 그렇게 느꼈다고 얘기를 해주시니까 감독님에 대한 믿음도 생기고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저희가 촬영 기간 포함하면 거의 1년 넘는 시간 동안 연습을 했는데 선생님이 이제 전공자시니까 같이 했을 때 너무 투박하잖아요. 저는 너무 선생님에 비해서 너무 보잘것없으니까 그런 면에서 조금 좌절을 겪으면서 이제 성장을 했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선생님 믿고 따라갔기 때문에 장면이 이제 잘 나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항상 <laughs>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다 재미가 있었는데 그래도 자명고를 제일 오래 연습했어서 그 구슬아기의 노래를 정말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보와공주 소리할 때는 영서랑 같이 하니까 또 주고받는 호흡이 있었고 자명고 할 때는 저의 독백에 가까운 노래였어서 뭔가 제 감정을 잘 끌어내는 그런 다른 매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독특했던 그런 이제 촬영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laughs> 정말 무대 위에서 저희가 연기를 하고 또 그걸 카메라가 찍고 관객이 있는 상태에서도 연기를 하고 하니까 정말 공연을 올리는 마음가짐으로 다 같이 연습을 정말 자주 많이 공들여서 했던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사실 판소리란 장르가 현대인들한테 가까운 장르는 아니지만 제가 볼 때 그리고 할 때 한국인의 정서로서 되게 한이 느껴지고 집중해서 보게 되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준비할 때 꼭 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임했기 때문에 잘 해내야겠다는 부담이었던 것 같아요. 그 부담이 그냥 민폐를 끼치지 말아야겠다, 뭔가 여기서 잘 어우러져야겠다 하는 그런 부담. 그래서 더 주란이로서 집중을 하고 연습을 할 수 있었던 그런 과정이라서 오히려 그 부담이 도움이 됐던. 우선 감독님과도 많은 대화를 풀어냈고요. 상대역인 정년이 언니랑도 많이 이제 대화를 하면서 장면을 만들어 갔던 거여서 되게 자연스럽게 체득이 됐던 그런 감정들이었어요. 자기도 헷갈려 하면서 이런 마음을 가져도 될까라는 질문들이 끝없이 있었고 고민과 회피의 시간들, 그게 다 그런 마음에서 비롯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엔딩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엔딩을 보면서 제가 연기했지만서도 먹먹하더라고요. 어쨌든 슬픈 이별이니까. <laughs> 인간 우다비로서는 참 주란이의 그 행보가 안타깝고 그렇지만 제가 해석한 주란이는 자기가 결심한 건 뒤돌아보지 않는 친구였고 어쩔 수 없이 그 시대상에는 맞는 현실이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어려워할 수밖에 없잖아요, 제 입장에서는. 근데 그걸 알고 편하게 다가와 주려고 하고 언제나 장난도 많이 치면서 분위기도 풀어주려고 하고 해서 되게 저도 의지를 많이 할 수 있고 촬영 들어가기 전에 씬을 많이 맞춰보면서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많이 얘기를 나눌 수 있었기 때문에 좋은 장면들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언니도 저 되게 편하게 해주려고 장난도 많이 치는 성격이었는데 또 많이 연습을 한 만큼 또 좋은 호흡이 나온 것 같아서 저희는 모니터 보면서 되게 우리 잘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서 즐거운 촬영을 할 수 있지 않았나 라고. 맞아요. 완전 다들 인기가 많았고 저희도 항상 진짜 옥경 선배 보듯이 보고 언니는 되게 막 아, 이놈의 인기 이렇게 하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진짜 옥경 선배 보듯이 볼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저희 부모님이 막 얘기하시는 성격이 아니어서 보고는 있어 <laughs> 이렇게 하면은 항상 보시는데 이제 그런 얘기 들으면 제가 부끄러워하고 부담스러워하는 걸 아시니까 먼저 얘기하시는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잘 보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드라마 자체도 재밌게 보셔서 막 어떤 장면에서 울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되게 잘 챙겨 보셔 주셨던.
100% 만족한 적은 없지만 그래도 어떤 장면들은 아쉬운 게 있고 또 어떤 장면들은 잘 표현된 게 있고 한 것 같아요. 어쨌든 100% 만족한 그날까지. 캐릭터를 완전히 입혀지기 전에는 제가 좀 어색하다라고 느꼈던 부분들이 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남들한테 이 씬 너무 이상했지 라고 물어봤을 때는 아니 그냥 너만 그렇게 생각해 라고 그래도 얘기를 해줘서 아, 그런가라고 타협을 했지만 그래도 제 스스로 좀 아쉬웠던 그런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냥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저 배우 누구지? 되게 궁금하다 이런 반응들이 어쨌든 배우로서는 기뻤던 반응인 것 같아요. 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이번 계기로 저를 알게 된 분들이 많으시니까 저한테는 되게 감사했던 기억입니다. 감독님이 일단 많이 소통을 하려고 하시는 스타일이시고 또 리딩을 많이 거쳤기 때문에 제가 좀 믿고 의지할 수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감독님이 이제 초반에 얘기를 할 때 주란이는 귀명창이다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듣는 귀가 좋다는 뜻인데 그렇기 때문에 정년이의 소리도 알아보고 더 가까워질 수 있었고 또 남을 잘 관찰해서 판단하는 예리함도 가지고 있는 친구다 그런 얘기를 해주셔서 해석에 도움이 됐던 얘기였습니다. 제가 중학생 때 이제 고등학교 진학을 준비하다가 연극영화과 가서 연기를 배워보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었어요. 원래 연기에 대한 동경이 있었거든요. 영화를 좋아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예고에서 연기를 배우면서 시작을 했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대학교도 연기과를 가게 됐고 회사도 이렇게 만나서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과정이었습니다. 그래도 가장 최근에 한 정년이가 가장 지금은 기억에 남는 것 같고요. 맡던 역할들이 다 새침한 느낌이 많았는데 그래도 주란이는 좀 해맑은 천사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저로서는 되게 변신이었고 근데 또 이제 좋게 봐주시고 하니까 저한테는 굉장히 기억에 남는 역할일 것 같아요, 평생. <laughs> 그러니까 원래 제 성격이 저는 좀 말을 하는 성격이라서 주란이는 왜 이럴까 이렇게 생각은 했지만 어쨌든 주란이는 말할 수 없는 아이가 맞기 때문에 그렇게 말할 수 없는 게 최선이 아니었나라고 또 생각을 했습니다. 싱크를 한 50% 정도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도 원래 좀 차분한 편이고 제 속에서 많은 생각과 심지를 가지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닮아 있고요. 안 닮은 부분은 저는 조금 이제 바로바로 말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뭔가 불편한 게 있다거나 직설적인 편이어서 그런 부분에서는 다른 것 같아요.
이번에 정년이 하면서 태리 언니한테 배운 게 많기 때문에 <laughs> 대본을 볼 때 저는 좀 저의 흐름 위주로 보는 습관이 있었는데 큰 그림을 보고 전체를 보고 연기를 하더라고요. 참 쉽지 않은 건데 매번 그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저렇게 연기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는 역할마다 잘 그 역할을 입을 수 있는 배우로 기억이 되고 싶습니다. 배우로서의 목표는 나에 대한 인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다. 스스로가 떳떳한 배우가 되고 싶다 라고 생각합니다. 너가 선택한 너의 삶이지만 숨 돌릴 곳이 없다면 언제나 그 과거를 떠올리면서 내 삶을 소중하게 여기길 바란다 라고 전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인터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는 배우 우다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